꽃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건가? 치즈가 안 없어진 거 보면 이거 맞는 거 같은데? 아이고, 아이고. 쥐가 필요 없다. 안 되네. 아, 이게 뭐이신가. 세이브하고. 안 되네. 저기다가 뭔가를 갖다 놔야 돼. 저기다가. 여기 뭐 없고, 이쪽 길 없고. 다시 더 해보자. 아, 미치겠네 이거. 생기는 꽃 6송이. 6 더하기 3 아이고, 더하기 어디 뭐 숨겨진 그림 같은 거라도 있나? 8 더하기 4 더하기 5는 26 더하기 4999는 5025. 일단 이거는 그림 화자 빼고 다 한 건데 5025. 안 되는데. 5031도 아닐 거고. 화 뭐지? 꽃화, 그림화, 모든 화. 잠깐만. 4개니까. 아!
아, 이거였어. 아, 진짜.
이번 역은 함정역입니다.
아,
내리실 문은 없습니다. 수원, 천안 방면으로 가시.
한 시간 동안 뒤졌는데 이거였네. 그니까 그림, 꽃 빼고 그림만이었어, 그림만. 흰색 열쇠? 아, 진짜. 내가 뭔 짓거리를 한 거지? 아, 씨. 아, 짜증나. 일단 세이브하고. 아, 짜증 이빠이 됐으네. 여기 아닌가? 아이고, 아이고. 문이 열렸다. 왜 이렇게 깜깜해 여기 또. 뭐야? 도서실 공지사항. 학생들은 각자의 위치에 바르게 앉을 것. 항상 정숙하도록 할 것. 냉. 외국어로 된 책이 놓여있다. 다 외국어야? 아, 깜짝 놀랐네, 씨. 아, 엄청 깜짝 놀랐네. 일단 저쪽으로는 가지 말고. 뭐야? 아, 계속 그냥 오네. 저거 어떡하지? 딴 데는 안 열리나? 저 열쇠로? 저쪽 열쇠인가 무조건? 안 되네. 저쪽 밑에 열쇠네. 자, 이쪽으로 와서 여기서. 어씨, 깜짝이야. 어디지? 깜짝이야. 뭔가 뭐 없나? 여러 책들로 가득 차있다. 아, 뭐 없나? 작은 칼을 얻었다. 칼? 아씨. 잠깐, 저 칼이면은 그 인체 모형 그거 깔 수 있겠다. 인체 모형 그거 뭐야, 모가지 딸 수 있겠네. 좋아. 일단 저쪽으로 돌아다니지 말라고 저게 저놈이 계속 나오나 보네.
이쪽으로 와서 여기서, 깜짝이야. 여기서 여기 작은 칼 얻고, 그 다음에 다시 와서 같은 길로 돌아서 이쪽으로 벽에 붙어서, 오케이. 됐다. 됐다. 이쪽으로 와서 일단 인체 모형한테 가서 작은 칼을 씁시다. 작은 칼로 인체 모형을 찔렀다. 칼이 끝까지 다 들어가지 않는다. 어? 잠깐만. 금속은 안 된다 그랬지? 금속은 녹일 수 없다 그랬으니까 얘한테 한번 써보자. 작은 칼을 약품 속에 담갔다가 뺐다. 독을 잔뜩 바른 칼을 얻었다. 그렇지. 저거 독이었구나? 용해제가 아니라? 저게 독이 아니라 용해제였네. 작은 칼을 어디에 찔러 넣을까요? 심장. 모형의 심장에 꽂은 칼이 안으로 녹아 들어갔다. 뭔가 떨어졌다. 은색 열쇠를 얻었다. 오케이. 일단 세이브하고. 좋아. 여기다가 은색 열쇠를 사용하자. 어? 새 울음소리. 뭐지? 3월 31일. 어쩌지? 장학금 탄 걸 애들한테 뺏겨버렸어. 그리고 지갑에 돈도 먹을 거 살 돈도 없어. 미안해. 오늘 저녁은 못 차려줄 것 같아. 언니의 얼굴이 너무나도 어둡다. 먹을 것 따위 어찌되든 상관없다. 나는 그런 것들보다 언니의 웃는 얼굴이 더욱 보고 싶을 뿐이다. 언니가 침대에 기대 나를 바라본다. 그렇게 하룻밤이 지나갔다. 나는 언니의 눈물로 얼룩진 얼굴이 떠오른다. 그리고 하얀 새가 맑게 지저귀는 소리도. 벽에 커다란 곰팡이가 피어있다. 일단 하얀 새를 봤으니까 위로 올라가자. 좋아. 언니, 내가 언니를 지킬게. 쟤 여자였어? 반드시 꼭. 뉴스보도. 이 말은 지금 교실에 사건이 발생. 살해당했다. 현재 살인범은 호송 중. 그리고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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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셨습니까? 수고 많았네. 정신분석 결과는 나왔습니까? 응, 아마 내일쯤 정신병원으로 호송될 걸세. 역시. 상황이 상황이니만큼 그녀의 딱한 사정을 알고 적극적으로 옹호할 변호사들도 많이 있을 테지. 교사 한 명과 8명의 반 아이들을 죽이고 거기에 6명은 중상. 수색 결과는 어떻습니까? 현재 그 언니라는 사람은 찾지 못했네. 계속 수색 중이라지만 일단 호적에는 분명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까? 그보다 밥 먹을 시간이니 일단 밥부터 먹고 오세. 예. 뭔 내용이야? 뭐지? 언니. 하하. 절대 그 애들로 하여금 언니를 못 괴롭히게 내가 지켜줄 거야. 하하하하. 뭐지? 뭐야, 끝이야? 뭐야? 많은 일기를 찾았더라면? 일기 찾아보자 한번. 뭐지? 일기를 더 찾으면 다른 데로 갈 수가 있나? 잠깐만, 은색 열쇠. 은색 열쇠 지금. 오케이. 일단 다른 걸 한번 다 찾아보자. 여기 곰팡이. <coughs> 일단 아까 그 꽃이 좀, 아니 잠깐, 시계도 있었구나. 시계도 좀 의심 가는데? 시계 지금 분홍색 꽃, 분홍색 꽃도 지금 아직 안 썼고. 분홍색 꽃은 어디다 써야 되지? 잠깐 이거 세이브부터 하고 오자. 세이브하고 그 다음에 시계가 오후 11시를 가리키고 있는데 저게 무슨 뜻인지 모르겠단 말이야?
아, 깜짝이야, 씨. 어디 뭐 안 먹은 데 있나? 일단 내가 아는 데는 다 찾은 것 같은데. 일단 이쪽 길을 안 찾아봤으니까 항상 장소 가도록 할걸. 여기를 한번 찾아보자. 오, 깜짝이야, 씨. 어? 바이츠의 비밀의 일기. 정말 왜 이렇게 나약한 걸까? 왕따를 당해도 할 말이 없을 정도로. 오! 일기를 찾았다. 왜 그러던 책. 또 없나? 또 없나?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찾았다, 찾았다. 좋아. 일단 나가자. 일단 나가서 세이브를 하자, 세이브. 세이브하고, 저 오후 11시가 뭔지를 모르겠네. 오! 오, 아직 안 끝났어. 4월 4일, 언니가 학교를 그만뒀다. 언니는 아빠를 더 잘 돌보기 위해 그랬다고 나에게 말했다. 그치만 난 진짜 이유를 안다. 차라리 그만두는 게 낫기 때문이다. 그러면 더 이상 애들에게 괴롭힘을 받을 일이 없다. 4월 5일, 아빠의 기침이 갈수록 심해진다. 점점 더 많은 약이 필요하다. 하지만 약을 살 돈은 이제 거의 바닥났다. 이거 곰팡이고, 여기 길 있네. 그림이 걸려있다. 그림이 걸려있다. 곰인형 하나가 놓여있다. 표정이 굉장히 비참해 보인다. 저걸 어떻게 하지? 그림이 걸려있다. 문이 굳게 잠겨있다. 이쪽 길은 아닌가 보네. <clears throat> 아, 내가 올라온 길이구나. 이쪽 길로 한번 가볼까? 짙은 약 냄새가 방 안에 퍼져있다. 여긴 우리 집? 4월 8일 갈수록 몸 상태가 나빠지는 것 같다만 이젠 정말 됐다. 더 이상 신세지고 싶지 않구나. 아빠는 언니에게 말했다. 안 돼요. 저희는 무슨 일이 있어도 아빠를 끝까지 놓지 않을 거예요. 언니가 대답했다. 언제나 그렇듯이.
얘 여자였어? 진짜 신기하네. 일상용품들이 엉망진창으로 들어차 있다. 안에 맛이 간 음식들로 가득 채워져 있다. 얜 배도 안 고픈가? 망가진 상자다. 이상하네. 뭐 이렇게 돼 있지? 분홍색 열쇠를 얻었다. 작은 테이블로 거미줄로 가득 차 있다. 세이브하고. 4월 21일. 이거 언니 잘못이 아니야. 절대로. 뭐야? 큰 나무통. 이건 뭐지? 나무 대약 속 썩은 냄새가 퍼져나온다. 물은 이미 누렇게 변해있다. 곰인형이다. 곰인형. 너무 아프고 너무 슬프구나. 아무것도 아니네. 위로 한번 올라가 볼까? 안되네. 저 곰인형이 걱정된다. 아프다는데. 뭐 어쩌라고. 아픈데. 아픈데 뭐 어쩌라고. 안되네. 될 줄 알았는데. 딴 데로 한번 가볼까? 잠겨있네 여긴 또. 좋아, 이쪽엔 열려있군. 어? 사람이다. 남자 인형. 곰인형을 고치는 약을 찾고 있나? 만일 나에게 사지를 준다면 도와줄 수 있는데 어때? 그럴 수 있어? 내 사지? 아, 내 사지는 안 되지. 딴 거 뭐 없나? 4월 12일. 집에 돈이 다 떨어진 지도 한참 지났다. 언니는 매일 초조해 보인다. 뜯겨진 페이지 한 장 얻었다. 좋아. 순탄하군. 일단은 사지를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 너 누구 사지를 찾아봐야 되나? 조각상에 뭔가 새겨져 있다. 앞은 지옥으로 통한다. 앞은 천당으로 통한다. 앞은 부담으로 통한다. 앞은 책임으로 통한다. 사지를 어떻게 하지? 분홍색 열쇠는 있는데? 아까 그 잠겨 있는 문 한번 가볼까? 잠겨 있는 문을 한번 가봅시다. 열렸다. 우와! 이거 엄청 잘 꾸며놨는데? 곰인형. 칫! 말 걸지 마. 뭐지? 램프가 방 안을 환하게 비추고 있다. 일기다. 4월 10일. 하얀 새의 상태가 점점 좋아지고 있다. 덕분에 언니도 기뻐한다. 뭐지 이건? 보랏빛 안개 속에 흐릿한 여자 그림자가 보인다. 뭐 필요한 거라도 사지를 달라고 한다. 그러지 뭐. 가져가렴. 여자의 사지를 얻었다. 오호. 불 옆에 뭔가 있다. 조심해서 집어볼까요? 집는다. 뜨거운 수스를 얻었다. 좋아. 평범한 곰인형이다.
토끼 인형. 아, 이봐 거기 언니? 이봐 거기 언니? 지금 혹시 지금 몇 시인지 알아? 안다고 한다. 어, 그래? 그럼 좀 알려줄래? 지금 11시야. 거짓말. 그거밖에 안 됐을 리가 없어. 그 시간에 아직 해가 중천에 뜨지 않았을 거라고. 어? 아, 오후 11시였지? 그러면은 23시. 어? 세상에, 시간이 벌써 그렇게 지났어? 빨리 집에 가야겠다. 고마워. 뭐야? 아, 이거 4월 17일 언니가 아빠 약 살 돈을 벌어오기 시작했다. 그리고 점점 방 안에 화려한 옷과 인형들이 많아진다. 언니는 그걸 보며 괴로워한다. 돈을 많이 벌어오는 걸로 봐선 분명 좋은 직장을 구한 것 같다. 그런데 일이 많이 힘든가 보다. 매일 밤늦게 집에 들어오는데 얼굴을 보면 늘 피곤하고 창백하다. 오늘도 무지 피곤했어? 아빠가 이렇게 물어도 언니는 항상 옅은 미소만 지어 보일 뿐이었다. 잠깐, 저거 뭐지? 그림 아래에 목 매단 곰이란 제목이 붙어있다. 그러나 그림 안에는 슬픈 표정을 지은 곰인형이 얌전히 앉아있을 뿐 목을 매달고 있지는 않다. 오, 여기 뭐지? 빈 선물 상자가 있다. 이거 뭐야? 플라스틱으로 된 장식품들이 들어있다. 이거 뭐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고. 일단 사지를 얻었으니까 저쪽으로 한번 가봅시다. 이쪽 길. 여기. 곰인형을 고치는 약을 찾고 있나? 만약 나에게 사지를 준다면 도와줄 수 있는데 어때? 그럴 수 있어? 그러겠다고 답한다. 여자의 사진이 있네. 뭐야? 몸통? 무슨 몸통? 어? 4월 14일. 말도 안 돼. 말도 안 된다고. 이건 거짓말이야. 언니가 절대 그런 일을 할 리가. 어? 아, 뭔가 바뀌었네 지금. 뭔가 바뀌었네 여기가. 여기 아무것도 없나? 좋아. 좀 많이 바뀐 것 같다. 이쪽으로 한번 가보자. 네 몸통 좀. 보라빛 안개 속에 흐릿한 영역을 보자. 뭐 필요한 거라도 몸통을 달라고 한다. 그렇지 뭐. 가져가라. 오케이. Thank you very 감사. 좋아. 몸통을 이제 다시 쟤한테. 호? 머리? 머리를 또 가져와야 돼? 4월 15일 내 머릿속에 어제의 상황이 자꾸 반복된다. 언니가 왜 모르는 남자 여관에서. 하지마. 정말 역겨워. 그런 장면을 다시 생각하고 싶지도 않아. 일기를 계속 얻네.
야, 머리도 줄 수 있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세이브하고 올게. 기다려봐. 세이브를 하고 오자. 세이브가 여기였나? 여기 아닌데? 세이브, 내려가서 세이브하고 와야겠네. 아이, 불편한 것. 게임이 처음에는 좀 힘든 것 같더니만 좀 이제 좀 많이 순탄대로네. 좋아. 세이브하고. 좋았어. 올라가서 이제 머리를 달라고 하자. 님 머리 좀 주세요. 님아 머리 좀 주세요. 그러지 뭐. 가져가렴. 왜 이렇게 잘해주지? 나한테? 좋아. 머리를 가져왔다. 오! 오! 4월 16일. 언니가 그럴 리 없어. 그치? 내 질문에 언니는 넋이 나간 듯한 표정을 지었다. 미안해. 언니 울면서 내 품에 쓰러졌다. 난 그저 돈이 필요해서. 언니는 밤새도록 내 품속에서 울었다. 그 울음소리가 내 심장을 계속 바늘로 콕콕 찌르는 듯했다. 오, 피아노에 뭔가 울렸다. 악보를 얻었다. 고민을 고치려고 찾고 있나? 만일 나에게 심장을 준다면 도와줄 수 있는데 어때? 그럴 수 있어? 심장도 갖고 와야 돼? 호호. 빨리 달리는 것도 없고. 일단 세이브 하려면 여기 위쪽에 세이브 있었나? 세이브 있었던 것 같은데? 여기 있다, 있다. 세이브 여기 있다. 세이브. 세이브하고 머리를, 아니 심장을 달라고 하자. 얘 뭔데 이렇게 착하지? 다 줄 기세인데? 여자는 아무런 말을 하지 않고 있다. 여자의 심장을 얻었다. 뭐지? 어? 뭐야 이거? 1, 2, 3, 4. 나중에 뭔가 해야 되는 것 같은데 저걸로? 이쪽으로 와서 심장을 받았다. 오! 입맛에 딱 맞는 심장이군. 그럼 약속대로 약을 주지. 약을 얻었다. 어? 없었는데? 일단은 가서 고민형한테 약을 주자.
약. 약을 고민형에 먹였다. 아, 살 것 같다. 고마워. 뭐야, 없어졌어? 응? 잠깐 세이브. 뭐 없나? 씨, 아무것도 없네. 일단 이쪽 길, 아이고 깜짝이야. 이쪽 길 생기고. 아니야, 그런 게 아니야. 난 단지 언니를 용서해줘. 언니 정말 역겨워. 아니야, 그렇지 않아. 더럽고 추악한 언니. 미안해. 하지만 돈이 없으면 아빠 약을 살 돈이 핑계대지 마. 언니는 그저 더러울 뿐이야. 바이체? 만일 나라면 말이야, 그런 일 하느니 차라리 죽고 말겠어. 나는 뭐야? 뭐야? 하하하 하하 하하 하하! 뭐야, 그냥 죽어버린겨? 아, 이게 두 번째 엔딩인가 보네? 썩어버린 몸. 그녀의 심장을 지킬 수 있었다면. 그녀의 심장을 지킬 수 있었다면? 잠깐만. 심장을 지켜? 나 이거 큰일 났다. 그녀의 심장을 못 지켰는데 지금? 일단 내가 악보를 구해왔으니까 악보를 쳐보자. 걸지 말래도. 피아노가 여기밖에 없나? 아, 큰일 났네. 나 이거 다음 엔딩을 못 보네 이러면은. 아씨, 일단 하는 데까지 한번 해보자. 안 해본 게 있는데. 표정이 굉장히 비참해 보인다. 안 되나? 아, 악보를 쟤한테 줘야 되는구나. 악보를 얘한테 주고. 안 되네? 안 되네? 아, 이거 끝났네 이러면은. 다음 엔딩을 못 보네. 아, 이거 진짜 아쉽네 이거. 그녀의 심장을 지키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심장을 지키려면?
아, 이거 아쉽네. 일단은 악보를 구했으니까. 아, 여기서 구했지 내가? 아, 이 악보하고 이게 전부 다 저 위에 올라가서 하는 건가 본데. 아, 이거 진짜 아쉽네. 진짜 아쉽다 진짜. 하... 진엔딩을 못 보겠네 여기서는. 그러면 다음에 해야겠다. 그러면 이건 안 된다. 다음에 다시 할게요 이거. 다음에 다시 해야겠다.